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빈센투자입니다. 음, 오늘 하루 다들 어떠셨습니까? 네, 아, 전, 어, 꽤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아무래도 아직은 제가 주린인가 봅니다. 이런 그때 하락장이 힘이 든 게, 음, 그리고 특히 현대미포조선 제가 총 투자한 오천만 원 중에 사천오백 정도 들어가 있는데 그거 오늘 음전했어요. <laughs> 음전입니다. 예. 어, 이럴 때는 뭐 생-, 오늘 많은 생각이 들던 게 여러 가지, 이거 현대미포조선 거의 사십 퍼센트 수익 날 때 그냥 팔았어야 됐나? 그런 생각도 들고, 음, 롱으로, 난 롱으로 갈 만한 스타일이 아닌가? 아, 진짜 전 <laughs> 주식하면 어떤 그 코비드 십구 이런 분이 달아주신 댓글처럼 전 진짜 주식하면 안 되는 사람인가 그런 생각도 살짝 들었어요, 오늘은. 네. 여튼 이 모든 걸 뒤로하고 또 오늘 장이 끝나고는 또 초심을 잡고, 음, 제가 처음 제 동영상 중에 제 동영상 채널을, 제 유튜브 채널을 빈센 투자로 정한 이유 영상을 보면서, 음, 좀 마음을 다잡았어요. 집에 와가지고는. 예, 이게 주식 투자가 진짜 단타가 아니라, 단타로 수익을 보면 좋지만 보는 것도 좋은데, 진짜 롱으로 큰 수익을 먹게 되는 거는 진짜 뭐 거의 미술 작품 하나 완성하는 뭐 예술의 경지랑 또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. 음, 제가 좀 표현이 과할 수 있는데 이거는 왜냐하면은 제가 좋아하는 화가 반고흐도 처음 자기 작품은 자기가 고른, 자기가 고른 작품, 그린 작품들이 다 혹평을 받았잖아요. 넌 미술가도 아니다. 야, 이걸 넌 진짜 재능이 없다. 막 이런 혹평을 받다가 이 사람이 죽고 나서 롱한 <laughs> 시간이 지난 뒤에 이게, 아, 이게 진짜 명작이다. 진짜 가치를 인정받고 수백억에 팔리잖아요. 저희 가치 투자로서의 주식의 매수는, 매수, 매도 행태는 그와 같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처럼 가치가, 모멘텀이 큰 미포조선 같 미포 현대 미포조선 같은 주식을 이런 상황에서도 놓지 않고 끝까지 잡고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하, 진짜 아직도 조선 얘기하나 조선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막 이 주위에서 얘기를 들으면서도 이걸 모아 모아 모아서 나중에 이렇게 일 루타 이 루타를 칠 때 이제 비로소 롱한 시간이 지나가고 나서 후에야 지금 몇 년 후에 길게는 십 년 후에야 가치평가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그 패턴이 진짜 진정한 가치투자 롱한, 롱하게 성공하는 주식이고 예술의 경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물론 오늘 저 많이 시-, 심리적으로 힘들었긴 했지만 그 롱한 예술의 경지에, 경지를 저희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랑 저는 한번 다 왔으면 합니다. 예, 너무 이렇게 하락장에 저도 겨우 제가 찍은 동영상을 보면서 마음을 잡았어요. 이 하락장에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좀 더 이 롱한 예술의 경지에 닿기 위해서 다 같이 한번 힘을 써보고 그리고 그 경지에 닿아서 조금 더 부자가 되고 편안한 노후를 누려볼 수 있도록 합시다. 아직은 젊은데 노후 얘기까지 하니까 좀 그렇고, 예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만 줄이고 오늘 하락이 너무 가파라서 제가 영상을 한번 켰어요. 특히 미포가 제일 가파르더라고요. 제가 오늘 본 거 중에. 음, 예, 하지만 저희는 예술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빈센투자 화이팅! 자, 빠이빠이. 오늘 편안한 밤 되세요. 저도 에너지 받아서 좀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.